안녕하세요. JEEP탑훈 이성훈 팀장입니다. 오늘 오월 오일 연휴를 맞이해서 저희 가족과 그리고 랭글러와 캠핑을 떠납니다. 재미있는 영상이 될지 모르겠지만 나름 최선을 다해서 찍어보도록 하고요. 지금 아침 여덟 시 반 정도 됐는데 강원도 영월에 있는 캠핑장으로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저희 집 주차장에 내려왔고요. 제 차 랭글러입니다. 지금 영상에 매번 말씀드렸듯이 위로 높게 지금 트렁크에 한가득 캠핑 용품이 실려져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캠핑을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집 왕십리에서 지금 그 경부고속도로 지금 타고 있는데요. 서초 아이씨 지나기 직전인데 차가 좀 많이 막힙니다. 어, 제가 고속주행 시에 연비 측정을 해보려고 했는데 지금 차가 좀 많이 막히는 관계로 그 점 이해해 주시면서 나중에 연비 측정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서울 왕십리에서 강원도 영월까지 약 이백이십, 삼십 킬로미터 정도 되는 곳을 지금 한 시 사십육 분이니까 거의 여덟 시 반부터 시작했으니까요. 엄청 오래 걸렸습니다. 차가 많이 막혔습니다. 캠핑 도착해서 지금 텐트 설치 완료 다 했고요. 어, 첫날 저녁 너무 배가 고파서 오후 다섯 시인데 저녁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첫날 메뉴는 모든 캠퍼들의 공통점이겠죠? 삼겹살입니다.
발 시렵지?
이박 삼일의 즐거운 캠핑을 마치고요. 지금 드디어 다시 집으로 돌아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 여기 강원도 영월에서 지금 서울 왕십리까지 키로수는 이백일 킬로미터, 어, 시간은 대략 두 시간 사십삼 분인데 아마 가다가 조금씩 더 늘어날 것 같고요. 연비 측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리셋을 일단 하겠습니다. 네, 지금부터 약 이백 킬로미터 남짓 랭글러의 연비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의 다 도착했습니다. 지금 동서울 아이씨 지나서 지금 보시면 상일 아이씨 근처까지 거의 다 왔고요. 지금 원래 집으로 도착 예정이었는데 저희 아들하고 와이프가 냉면이 먹고 싶다 그래서 강북의 유명한 냉면인 깃대봉 냉면으로 지금 내비를 변경해서 가고 있습니다. 지금 차가 워낙 막히는 관계로 지금까지 고속주행하면서 연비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아까 출발하기 전 트립 컴퓨터로 가보겠습니다. 자, 연비 현재 백구십 킬로미터 주행한 거리고요. 십일 점 삼 킬로미터, 리터당 십일 점 삼 킬로미터 랭글러 오버랜드 연비 확인되었습니다.
Are we dreaming? Are we dreaming, dreaming?
Are we dreaming?